자, 에프엑스는 저렇게 쓰여져 있더라. 절대값이 있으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양일
양일 때와 음일 때로 구분해야죠. 그럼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 대해서는 x의 제곱 더하기 a라는 뜻이고, 영보다 작은 범위에 대해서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a라고 쓰면 된다는 뜻이 될 겁니다. 됐어요, 여기까지. 그러면 그 역함수에 대해서 이게 성립을 할 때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역함수에 대해서. 그러면 f라고 하는 녀석이 a, b를 지난다면 f 역함수는 뭐를 지나고 있어요? b, a를 지나는 거다 이 말 아닌가? 엑스와이만 바꿔 생각하면 되니까. 그럼 역함수의 x좌표란 원래 함수의 y좌표 의미가 될 것이고, 역함수의 결과물이라고 하는 y좌표란 원래 함수의 x좌표를 할 수 있으니까 이 정보는 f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이라는 걸 알려주는 것밖에 안 된다는 뜻인 거죠. 그럼 음의 영역에 있는 함수값 여기 적용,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보니 마이너스 일 더하기 a인데 그게 이가 돼야 돼. 그래서 a는 삼으로 완성이 됩니다. 그럼 질문이 뭐냐? 이거죠. 역함수에 마이너스 일을 넣은 결과를 또 역함수에 집어넣으세요 이 말이지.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결과물은 f를 기준으로 마이너스 일은 언제 될까를 생각해 봐야 된다고. a가 삼이라는 게 결정되었다라는 뜻은 그래프적으로 해석했을 때 삼이 둘의 y절편이죠. 아래 볼록한 그래프인데 양수 영역만 생각하자. 삼을 꼭지점으로 양수 쪽만 그려놓으면 된다는 뜻이고, 음수 영역은 삼을 꼭지점으로 이렇게 그려주면 된다는 뜻이단 말이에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나오기 위해서는 당연히 밑에 생각해야 된다. 즉 음의 영역에 생각을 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a가 삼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되기 위한 x값이 곧 함수값이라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x의 제곱이다라는 것이 사가 나와야 되더라. 그럼 x라고 하는 것은 풀마인데 음수에서 정의가 됐기 때문에 요 결과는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라는 것은 여전히 음수 쪽에 있잖아요. 또 이제 이게 뭐일 때? 마이너스 이일 때 생각해라. 그럼 x의 제곱이라는 것이 오일 때란 뜻이 될 것이고, x는 음의 영역이죠. 마이너스 루트 오일 때를 생각하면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일 번 해주면 되겠네요.